인천의 천주교 신앙 선조들. 이승훈 일가, 조선 최초의 영세자. 이승훈은 천칠백구십팔 년 북경에서 세례를 받고 돌아온 후 이벽 등 동료 신자들과 함께 천주교 신앙 공동체를 일군 주역 중 하나였다. 몇 차례의 배교와 회두를 거듭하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당시 정약종, 최창현, 홍교만, 홍낙민 등과 함께 사월 팔일 서소문밖 형장에서 대역죄로 참수당했다. 조선의 복음의 씨앗을 뿌린 이승훈의 유해는 인천 반죽골에 묻혔다. 천구백팔십일 년 경기도 광주군 천주교 성지 천진암으로 옮겨져 현재는 비석과 진묘만 남아있다. 이승훈 일가는 사 대에 걸쳐 순교하였다. 천팔백육십팔 년에 아들 신규와 손자 제의가 서소문 밖에서 순교하였다. 천팔백칠십일 년 증손자 이연구와 이균구 형제 또한 제물진두에서 순교하였다. 성 민극가 스테파노. 천칠백팔십칠 년 인천의 양반 집안에서 태어났으며 아버지와 형제들과 함께 입교하였다. 이십 세 때 아내와 사별한 후 부친의 권유로 재혼하였다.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재혼한 아내와 딸마저 세상을 떠나자 독신으로 살며 인천 및 경기 지역에서 교리교사로 활동하였다. 신자들이 교리를 쉽게 익히도록 삼세 대의라는 천주 가사를 지었다. 기해 박해 중 감옥에 갇혀 있던 중 배교자를 회개시켰다는 일화가 전해진다. 백삼 위 순교 성인 중 김성임과 함께 인천 지역 출신이다. 성 김성임 마르타. 일명 부평댁으로 불리었다. 신앙을 받아들이기 전 남편과의 불화로 집을 나와 서울에서 숨어 살다가 장님 점쟁이와 재혼하였다. 남편의 집안이 이미 천주교를 믿었기에 그도 자연스럽게 신앙을 받아들였다. 남편과 사별한 후 서울에서 신앙생활을 이어가다가 기해 박해 때 서소문 밖에서 순교하였다. 백삼 위 순교 성인 중 하나다.
복자 심조이 바르바라. 심조이는 인천의 양반 집안에서 태어나 칠 년 동안 천주교의 가르침을 배웠다. 시조부 홍랑민 루카, 시부 홍재영 프로타시오에 이어 삼 대가 순교한 홍봉주 토마스의 아내다. 시아버지가 유배 생활을 하던 전라도 광주에서 박해를 피해 피신 온 교우들을 헌신적으로 보살피다 천팔백삼십구 년 기해박해 때 시아버지를 비롯하여 함께 살던 교우들과 같이 체포되었다. 고문을 받으면서도 죽어도 천주교 믿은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는 말을 남겼다고 전해진다. 당시 나이 이십육 세였다. 이천십사 년 프란치스코 교황 주례로 봉헌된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 백이십사 위 시복미사에서 복자로 선포되었다. 복자 이안나. 인천 제근골 출신으로 충청도 충주의 천주교 신자 집안으로 시집을 가게 되면서 신앙을 받아들였다. 가족과 함께 신앙을 지키기 위해 진천 베티 교우촌으로 이주해 생활하다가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 박해 당시 시조부, 시아버지 등 일가 다섯 명과 함께 체포되었다. 한양으로 끌려가 천팔백육십칠 년 모두 순교하였다. 복녀 이안나는 복녀 심조이와 함께 갑고 성지의 주보 성인이다. 이천십사 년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 백이십사 위 중 하나로 시복되었다.